자, 오늘은 APQ의 부호, A, 그 다음에 P, Q의 부호를 따르는 거야. 그죠? 이네 A가 양수이면 뭐에서 아래로 볼록을 나타내고, A가 음수이면 위로 볼록이니까 그래프 형태를 보면 부호는 바로 알 수가 있지. 아래로 볼록이면 A는 양수란 말이야. A는 위로 볼록이면 A는 음수라는 거고. 이 마피와 Q는 뭐와 관련돼 있어? 꼭지점의 좌표와 관련돼 있지. 그러니까 다른 거 보지 말고 꼭지점의 좌표로 그냥 적어. P, Q. 근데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그려져 있어. 그러면 니네 A는 양수야, 음수야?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그려져 있으면 아래로 볼록이잖아. 그럼 A는 뭐냐? 음수지. 그리고 꼭지점의 좌표는 여기, 여기야. 니네 X좌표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지. 양수. 꼭지점의 Y좌표는 음수죠. 0보다 밑에 있으니까. 근데 꼭지점 P, Q라면서. 맞아? 그럼 P는 뭐야, 니네? 양수지, X좌표니까. Q는 꼭지점의 Y좌표야. 음수. 이렇게 알 수 있겠죠. 맞아, 안 맞아? 또 하나, 예를 들어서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어. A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죠. 위로 볼록이니까 A는 음수. 여기에 꼭지점의 좌표를 X좌표로 P. 여기를 지금 Q라고 한 거 아니야? 그럼 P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겠죠. 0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Q는 0보다 위에 있어. 양수지. 어려울 거 없지. 그대로 따라주면 돼, 그냥. 자, 다음. 이 내용이 뭐 이거를 지금 암기하라 그게 아니잖아. 그렇지? 암기하는 게 아니야. 이해하라는 거지.